지금 이게 몇 번째 시간입니까? 내가 몇 번째도 모르겠네. 네 번째? 다섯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모르겠다. 시작합니다. 자, 심심한데 유튜브나 찍어보자. 오늘은 천이통, 이제 이번에는 천이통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하나님의 귀의 신통력, 신의 귀의 신통력. 육신의 귀는 이렇게 들리는 거고, 천이통은 명상에서 나의 귀로 들리는 거예요. 12시 51분, 10분 정도 떠들면 될까? 봅시다. 경허집. 경허스님은 누구다? 나의 고조부뻘 스승이고, 75대 조사스님이고, 경허집은 경허스님이 공부하면서 이것저것 모은 글들을 모아가지고 경허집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자기 글은 아니고 다른 데서 이제 글을, 괜찮은 글이 있으면 모아가지고 그거를 하나의 책으로 낸 거죠. 응? 머리말을 한용운 스님이 썼네요. 응? 한용운 스님이 쓰면서 머릿말 볼까? 내가 7년간 불교사에 있을 때 존경하는 것 만공이 초고 한 뭉치를 나에게 보이면서 말하기를, 이것은 우리 스님 경허화상이 남기신 저술인데 장차 인쇄에 붙이고자 하오, 어쩌고 저쩌고. 한용운 스님이 머릿말을 썼네요. 역사책에 나오는 한용운 스님인데 여기선 진짜 나온다. 이거는 아버지가 산 책인데 1990년 판이다. 통도사 극락선원에서 샀다. 통도사는 요즘 문 대통령이 <laughs> 옆에 살면서 유명한 자리죠. 경허집 발간 취지서. 응? 경허집 발간 취지서에는 발기인이 송만공, 만공스님, 경허스님의 75대 조사고 76대 조사가 송만공스님, 한용운 스님, 독립운동으로 유명하죠. 방하남, 하남 스님도 유명한 분이죠. 그 다음에 김경봉, 경봉 스님이 이제 통도사 극락선원에 계셨죠. 아버지 사형이에요. 이효봉, 효봉 스님이 아마 초대 종정인가? 효봉 스님이 판사였던 스님 아닌가? 뭐 그렇고. 박고봉, 고봉 스님도 나오시네.
이춘성, 춘성 스님이 이제 한용운 스님의 상좌, 유일한 상좌라고 그러죠. 이 춘성 스님이 아버지가 그 73년에 출가해서 그 75년에 환속하기 전까지, 야 뭐냐, 그 정강 스님이 춘성 스님 찾아뵈어서 인사드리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소주를 한 잔 하나 사들고 춘성 스님이 어디 계셨냐면 도봉산 망월사. 도봉산 망월사는 내가 자주 가던 절인데 지금은 뚱뚱해져서 못 가고 심장이 두근거려서 엄청 높은 계단이 있는데 그 계단을 못 올라요. 그래가지고 망월사는 못 가는데 그 춘성 스님이 그 망월사에 계셨는데 그렇다고 소주를 좋아하시고 섹스니 뭐 키스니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고 블로그에 춘성 스님 검색하면 나와요. 오늘은 그런 거가 아니고 천이통 설명인데, 천이통, 자 봅시다. 이 33페이지네요. 묻기를 옛사람이 이르기를 어떻게 해야 견성합니까? 하고 물으니 허공이 능히 말할 때까지 기다려라 하였으니 이 이치가 무엇입니까? 하자 내가 귀먹은 줄 아는가? 알겠는가? 하니 모르겠습니다. 하자 다시 소리를 낮추어라 하니 또 이르기를 모르겠습니다. 하자 부탁하기를 지금부터 날마다 사람 없는 곳을 향하여 다시 큰 소리로 한번 묻고 나직한 소리로 한번 묻고 그러고 난 뒤에 조용히 서서 들어라. 그러면 한 곳에서 설파해 주는 이가 있으리라. 이거 자주 블로그에 인용했던 이 경허집에서는 나는 이 말만 제일 좋은 말 같고 다른 말들은 다 들어보던 말들이라 별로 특징이 없고 요게 참 좋은 말인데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지금 이렇게 이쪽에 이게 안방 벽이에요. 허공에 대고 이렇게 앞에다 대고 원용아 하고 불러요. 자기 이름을 부르라고. 그 다음에 네 하고 내가 대답해. 그리고 조용하게 원용아 하고 부르고 네 하고 이렇게 대답하고. 요걸 하라는 거야. <laughs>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우리는 이제 육신의 귀에만 익숙해 있죠. 육신의 귀는 뭡니까? 이렇게 소리가 음파가 어쩌고 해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고막을 울려서 뭐 들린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명상을 할 때는 어떡합니까? 눈 감고 앉아있죠. 눈 감고 앉아서 말을 해봐요. 지금 뭐 이런 거 말고 원용안에 그거 말고, 아, 누가 블로그에 댓글 달면 소리가 나. 원용안에 말고 예를 들면 주문 같은 거나 뭐 염불 같은 거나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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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입술로 말하지 말고 입을 닫고 이렇게 하면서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한번 해봐요. 이제는 아예 아무 소리도 안 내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석가모니불을 불러봐요. 어때요? 무슨 소리냐면 마음속으로 내가 수다를 떨라고. 이게 육신의 입이 아니고 이 안에 내가 영혼이 있어. 또 꼭 뭐 그렇게 비유적인 설명인데 꼭 비유라기보다도 뭐 비슷한 정확한 것과 비슷한 뭐 얘기 같기도 하고, 이 육신 말고 내 영혼이 있다고. 자, 육신의 입은 닥치고, 응? 영혼의 입으로 석가모니불을 불러봐요. 그냥 마음속으로 불러보라고. 이해가 쉽죠? 크게 소리 질러봐요. 마음속으로. 입을 닥치고 석가모니불을 크게 불러봐. 그럼 좀 호흡도 좀 빨라지고 킁킁거리게 되고 빨라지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조용하게 귓속말 하듯이 석가모니 불러봐. 입을 닫고. 이 소리가 들립니까? 이게 천이통이야. 어려운 게 아니고 되게 쉽죠? 이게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는데 자꾸 해보라고. 옴마니반메훔 주문을 하신, 옴마니반메훔을 입으로 하지 말고 입을 닫고 이렇게 해보면 옴마니반메훔이 들립니까? 웅거리지도 말고 한번 해봐. 소리가 들려? 그게 안 들리면 이상한 거야. <laughs> 말도 안 되는. 가만히 들어보라고. 육신의 귀로는 안 들렸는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는 소리가 내가 수다 떠는 소리가 들려요, 나한테. 그죠? 그게 천이통이에요. 이걸 사람들이 잘 몰라. <laughs> 자기가 마음속으로 내내 수다를 많이 떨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면서도 자기가 수다 떨면서 자기가 듣고 있는 그걸 잘 인식을 못해. 근데 이 경허집에서 뭐라고 해요? 여기서 어디서 인용한 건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뭐 앞에는 선요에 이르기를 뭐 이러는데, 선요는 서산대사 선요 아닌가?
모르겠다. 어쨌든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중요한 거라서 그래. 묻기를 옛사람이 이르기를 어떻게 해야 견성합니까? 하고 물으니 허공이 능히 말할 때까지 기다려라. 원영걸이 자주 블로그에서 엄청 말하는 허공보살, 대행스님이 말하는 뭐 주인공 뭐 이런 거. 나는 이 허공보살을 처음에 석가모니불로 불렀는데 석가모니불이 아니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나중에 허공보살이라고 부르지. 한 분이 아니야, 여러 분이야. 대부분은 뭐 75%는 뭐 제석천이라고 하고, 어느 날 그러더라고. 75% 원형부에게 나타나는 허공보살의 75%는 제석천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 제석천이 가부좌하고 앉아가지고 내 앞에 나타나서 나를 보호한다 그러더라고. 보호만 하는 게 아니고 내 허공보살 말했죠? 늦잠 자면 배를 발로 차. <laughs> 뻑 하고 통증이 나가지고 깬다고. 허공보살이 발로 차기도 한다고. 발로 밟기도 하고 별짓 다 해. 허공보살이. 근데 한 분이 아니야. 75%는 제석천이라고 그러는데, 제석천이면 이제 기독교의 하느님이죠. 하느님이 바로 보호를 하시네요. 그럼. 아, 내가 경지가 되게 높다니까. 아버지도 이렇게 그 얘기를 하셨어. 발로 차고, 허공보살이 발로 차가지고 <laughs> 잠에서 깨고. <laughs> 나도 똑같이 겪고. 부자가 다 그 허공의 그 무색계천 천신들이 보호를 하는, 보호를, 보호 겸 옆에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딴지를 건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개입을 해야 되나. 이 허공보살이 무색계천의 그 수호신이 보호한 분으로 유명한 게 누굽니까? 원효대사죠. 신라의 원효대사. 의상대사는 한 단계 낮은 색계천 천신들이 보호를 했는데, 뭐 원효대사는, 사형의 원효대사는 허공에서 무색계천의 천신이 보호를 한다 그러죠. 그것도 검색하면 나와요. 의상대사랑 원효대사랑 유명한 일화가 있어. 의상대사가 뭐 석계천 수호신, 뭐 수호신들 그거 사형이 오시니 밥 좀 맛있는 거 해서 공양하라고 하니까 사형이 왔는데 이 색계천 천신들이 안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사형이 가고 나서 뭐 물으니까 색계천 천신들한테 화를 내니까, 색계천 천신이 아니죠. 색계천 천사죠. 무색계천이 천신이고, 색계천 천사들이 하는 말이, 아유, 무슨 무형의 막 같은 게 이제 자기들을 가로막는다는 거지. 접근을 못하게. 전혀 접근을 할 수가 없었다. 뭐 그런 얘기 인터넷 검색하면 나와. 유명한 일화예요. 근데 아버지는 나나 경지가 뭐, 나는 아버지보다 경지가 엄청나게 높은데도 아버지는 평생 인정을 안 하셨지. 자기가 더 높다고. 자기 이런상 본 게 높다고. 나도 이런상 봤다고 하니까 또 시큰둥 하시더라고.
허공에 천신들이 그렇게 아버지나 나나 개입을 해요. 여기서도 허공이 나오죠. 허공이 능히 말할 때까지 기다려라 하였으니 이 이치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고 가르치냐면, 날마다 사람 없는 곳을 향해, 허공을 향해 큰 소리로 한번 묻고 나직한 소리로 한번 묻고 그 다음에 조용히 가만히 들어봐라. 그러면 스스로 한 곳에서 설파해주는 이가 있으리라. 허공이 말을 한다고. 그걸 듣는단 말이야, 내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방금 말했듯이 입을 닫고, 응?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진짜 왜 이러냐.
자꾸 재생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왜 이러냐. 말썽이네. 아휴, 설법하지 말라고 폰이 다 지랄하네. 무슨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지? 14분? 에이. 그래서, 집중하다 깨졌잖아. 집중이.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이렇게 중간에 방해가 되면 확 무너져요. 허공이 말하는 거. 그래서 내가 그렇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는 게 내가 들리죠. 그러면서 가만히 있어요. 마음속으로 입도 닫는 거야. 육신의 입만이 아니고 마음속의 입도 닫고 가만히 기다려서 듣고 있으면 허공에서 무슨 소리 하는 게 들려요. 웃기죠? 그게 천이통을 얻었다 하는 경지예요. 육신통 중에 천이통. 제일 아래에 천이통, 천한통 이러는데 천한통보다 천이통 얻기가 이 공부가 더 쉬워요. 어떻게 보면. 한번 해보세요. 더 이상하고 궁금하신 건 더 물어보시고, 중간에 이게 뭐 핸드폰이 갑자기 뭐 이상하게 반응을 해서 집중이 무너졌는데 요 정도까지로 하고 15분 50초네.
일본 타야보살님이, 일본 보살님이 유튜브 편집해준다 그래서 유튜브 계정에 관리자로 올려놨어요. 편집자인가 관리자인가 뭐 하여튼 올려놨어. 그래가지고 타야보살님이 동영상을 좀 편집해준다고 하는데 감사한 일이고, 하여튼 천이통은 그렇게 뭐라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수다를 떨어봐. 그러면 내 수다 떠는 게 내가 들린단 말이야. 육신의 귀로 들리는 게 아니고 그게 뭐라고? 천이통으로 들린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면 육신의 마음속의 입도 이제 닥쳐봐. 육신의 입만이 아니고 마음속의 입도 닥쳐봐. 그러면은 뭔가 들리는 게 있어. 처음엔 모르는데, 처음엔 안 들리는 게 아니고 모른다고. 이게 구별을 못한다고. 인식, 식별을 못한다고 하나? 그래서 가만히 듣고 있으면 뭔 소리가 들려. 웃기죠? 천이통. 이건 환청하고 다른 거야. 환청은 정신병이거나 뭐 질병이거나 이래가지고 이게 소리가 육신의 귀로, 육신의 귀같이 이렇게 들리는 거고, 이명증 이런 거하고 다른 거예요. 전혀. 눈 감고 가만히 가부좌하고 있으면 소리가 들려. 맨날 들리는 게 아니지, 당연히. 가끔 들린다, 간혹 들린다고. 그러면 그걸 알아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식별하는 게. 왜? 보통 일반인들은 식별을 못해. 내가 마음속으로 이렇게 석가모니불을 이러는 게 하면 석가모니불을 불렀는데 육신의 귀로 석가모니불은 들린 게 아니고 육신의 귀로는 이 소리만 들렸죠. 근데 마음속으로는 석가모니불이라는 소리가 정확하게 들리고 있죠. 그게 천이통이라고. 이거 식별을 못하는 거야, 사람들이. 웃기죠? 재밌다고, 명상. 그렇게 해서 가만히 육신의 입만이 아니고 마음속의 입도 딱 닫고 가만히 있으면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는 것도 아닌데 뭐가 들려요. 그거는 외부에서 들리는 거야. 내가 마음의 번뇌를 일으키는 게 아니야. 외부에서 들리는 거야. 근데 육신의 귀로 들리는 게 아니고 곧바로 내 마음속의 귀로 바로 들리는 거지. 이 천이통은 나중에 어디까지 연결되냐면 마지막 오신통의 마지막 타신통이라는 동물과 대화한다는 한국말로, 그 타신통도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귀로 듣는 쪽의 작용이라서 천이통 공부가 타신통 공부까지 돼요. 이 타신통 공부가 되면 오신통 도인인데, 타신통이 돼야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이심전심이라는 게 됩니다. 이심전심. 텔레파시로 그냥 바로 소리로 주고받는 거죠. 수다 떠는 거죠. 이게 내가 벌써 이렇게 된 지가 30년이 됐으니, 1993년에 이게 다 됐으니, 지금 2022년이니까 그죠? 30년? 29년? 오래됐지. 어쨌든 이거 수다를 너무 많이 떨었다. 19분이나 됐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